민법상 추인은 해마다 꼭 시험에 나오죠. 추인은 5개 있는데 그걸 오늘 정확히 비교하겠습니다. 박문각 클래스. 첫 번째, 무권대리는 무효죠. 근데 추인하면 소급효 있다. 소급해서 유효가 됩니다. 두 번째, 무권리자 처분행위 무효죠. 근데 추인하면 이 무권대리 추인을 유추해서 여기도 소급효 있다. 세 번째, 무효행위를 추인하여도 원칙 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근데 무효임을 알고 추인하면 그때부터 새로운 행위로 본다. 여러분, 새로운과 소급하여 어울립니까? 새로운은 앞으로, 소급은 뒤로 안 어울리죠. 틀립니다. 소급하여 같은 말이 처음부터 틀려요. 법률행위 시 틀립니다. 얘들 외우세요. 소처법, 소처법 같은 말이고 다 틀렸습니다. 그럼 법률행위가 계약이죠. 계약 체결한 때 틀립니다. 얘들은 그때부터 해야 맞습니다. 다음 추인은 무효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돼요. 근데 다음 세 가지는 무효 원인이 소멸할 수 없으니까 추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첫째 103조 반사회적 법률행위, 두 번째 불공정한 법률행위, 기타 강행규정 위반행위는 무효 원인이 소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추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즉 추인하여도 유효가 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취소할 법률행위는 일단 유효인데 내가 원해서 임의적 추인할 수 있죠. 그러면 유효이던 것이 유효로 확정이 됩니다. 여기서는 추인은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되죠. 근데 법정 대리인은 소멸 전에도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취소할 행위 유효인데 이건 내가 원해서 추인했잖아요. 여기는 내 의사와 무관하게 법으로 정해진 추인이 있습니다. 추인하면 유효이던 것이 유효로 확정이 됩니다. 그럼 법정 추인에서 이행 청구와 양도, 이 두 가지 이행 청구와 양도는 취소권자가 해야 추인이 되고 상대방이 하면 되지 않습니다. 이게 시험에 나오죠. 그럼 다시 자, 이 세 가지는 소급효 있는가를 시험에 물어봅니다. 그럼 소급이란 말은 자, 무효가 유효로 효력이 바뀌었죠. 여기도 무효가 유효로 효력이 바뀌었죠. 여기도 무효가 유효로 효력이 바뀔 때 소급이란 말이 나와요. 근데 이 두 경우는 소급효 있고 무효행위 추인은 소처법 틀린 겁니다. 소급이란 효력이 바뀔 때 나옵니다. 이 두 가지. 이건 추인에도 그대로 유효죠. 추인에도 그대로 유효죠. 여기서는 소급이란 말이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추인 포인트는 여기는 취소원인 소멸한 후에 해야 돼요. 근데 법정대리인 예외적으로 취소원인 소멸 전에도 할 수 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기도 소급이 안 나오죠? 법정 추인 포인트는 이행 청구와 양도는 취소권자가야 추인이 되고 상대방이면 되지 않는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법률행위 무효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무효행위를 추인하면 처음부터 틀렸죠? 소처법 틀렸다 했죠? 그래서 이게 바로 정답이고, 두 번째 무효 설명 틀린 겁니다. 3번 매도인이 통정허위 매매, 이 108조 무효잖아요. 무효행위를 추인하면 소처법 틀리죠. 그럼 법률행위가 계약이죠. 계약 체결 시 법률행위 시 틀렸죠. 소처법 틀립니다. 소급이 없어요. 그 다음 취소할 행위 틀린 겁니다. 1번 취소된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무효가 되죠. 2번 제한능력자는 취소할 행위를 단독으로 아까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취소할 수 있다. 3번 제한능력자의 법률행위에 대한 법정대리인 추인은 취소 원인이 소멸하기 전에도 할 수 있다 그랬죠. 후에 해야 틀렸죠. 이게 정답입니다. 자, 마지막 정리. 무권대리 추인은 소급이 있어요. 무권리자 처분행위도 소급이 있어요. 무효행위 추인은 소급이 없다. 소처법 틀립니다. 그 다음 임의추인은 유효로 확정이 되기 때문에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추인이 있어야 되는데 법정대리는 그전에 할 수 있습니다. 법정 추인은 이행 청구 양도는 취소권자가 해야 되죠. 취청향입니다. 추인 5개를 명확히 공부하세요.